예, 오늘, 어, 저는 파나마에서 부동산 박람회라고나 할 만한 곳에 와 있습니다. 예, 이렇게 여러 이제 건축회사, 주택을, 집을 짓는 회사에서 나와 있고, 은행도 이렇게 부스를, 바니스트모 은행도 부스를 만들어 놨고요. 예, 어, 이렇게, 예, Cosmopolitan Towers 해서, 어, 오늘 뭐 계약하면 오 퍼센트 할인한다 뭐 이런 것도 있고, 어, 예, 저쪽에는 또 이백사십오, 이십사만 오천 불 정도부터 시작한다라는 얘기인 것 같고요. 여러 회사들이 나와서, 어, 예, 손님들한테 열심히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. 아, 전 세계 어디서나 마찬가지로 파나마에서도 이렇게 두산 장비들을 또 이렇게 전시장에 전시를 해놨습니다. 예, 이 박람회에 잘 만든 부스가 많은데 여기가 특히 잘 만든 것 같은데요. 어, 일단 이렇게 방 두 개, 화장실 한 개인 방, 어, 집과 가격 육만 육천 불 정도 하고요. 그리고 방 세 개에 화장실 두 개인 집이 팔만 이천 불, 그리고 방 세 개에 화장실 하나가 팔만 육천 불, 어, 어떻게 조금 더 비싸고, 그리고 방 두 개에 화장실 한 개가 육만 구천 불 정도 하는데, 여기는 파나마 시티는 아니고 조금 벗어난 곳에 있는 곳일 것 같아요. 파나마 시티는 이 정도까지 싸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네, 여기는 또 이렇게 건물 모형을 또 예쁘게 만들어 놓고요. 여기서는 또 팔만 구천 불부터 시작하는 아파트다라고, 예, 이렇게 부스를 만들어 놨습니다. 예, 아마 론이나 모기지 같은 프로그램하고 연결이 되어 있는 것 같아서 바네스코 은행, 스코시아 은행, 그리고 저쪽에 방코 나쇼날, 그리고 여기 물티방크, 글로벌 방크, 예, 여러 은행에서도 많이 부스를 설치하고 있습니다.